자, chapter test 이제 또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화면이 보면 약간 이렇게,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되어 있죠, 그죠? 이해해주세요. 어쩔 수 없었어. 스캔을 떠야 되가, 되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이제 스캔을 떠가지고 수업을 할 수밖에 없어서 가지고. 근데 스캔이 또 내 맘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? 그래가지고 조금 삐뚤어졌네요. 그죠? 음. 어쨌든 가볼게요. chapter test고요. 자, 일 번부터 이거 다 풀려져 있죠, 여러분? 어, 선생님이 어떻게 막 하라고 했던 대로 다 동그라미 기준 잡아가지고 이렇게 풀려져 있어야 됩니다. <laughs> 잠깨기. 자, 그래서 볼게요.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한번 골라보라고 하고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얘는 출제 의도를 딱 한번 보니까 지금 동사 자리가 비어져 있네. 근데 주어 자리에 동명사네. 그러면 답은 삼 인칭 단수 취급해야겠네. 그리고 동사여야겠네. 그지? 그럼 이런 친구들 다 제거해야겠네. 정답 이 번. 쉽게 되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 번. 밑줄 친 부분과 어법상 쓰임이 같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래. 선생님이 이런 거 막 체크를 하면서 풀고 있어요. 여전히. 나도 막 옳지 않은 거 고르다가 옳은 거 딱 체크해놓고 풀리는 경우가 있거든. 그러니까 그런 거 체크해 주시고, 그럼 쓰임이 같지 않은 거? 오케이, 동사 앞에 끊으라고 주어 자리에 ing니까 동명사고 무슨 자리라고 얘들아? 주어 자리 현재 쓰였어. 그러면 자, 같지 않은 거 갑자기 기지개 타임. 그 다음 <laughs> 그래서 같지 않은 게 뭐야? 얘 되고, 그 다음에 얘 이렇게 되고, 얘는 이렇게 되겠네. 얘는 이렇게 되고, 얘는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얘는 무슨 자리니 얘들아? 지금 동명사가 주어 자리지. 얘는 무슨 자리니? 비동사 뒤에 쓰였으니까 이 정도면 이제 알아줘야 돼. 보어. 그 다음에 kept라는 동사 뒤에 쓰였으니까 목적어. 그 다음에 주어 자리니까 주어. 그 다음에 얘도 주어. 그럼 어법상 같지 않은 거라고 했으니까 이 번이랑 삼 번을 체크를 했으면 됐겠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내려가 볼게. 자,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다음 문장에서 어법상 알맞지? 여기 자, 어떻게 하면서 풀으라고? 아는 곳을 찾아보세요 라고 했거든요. Drinking not. 어, 느낌 이상하다는 걸 깨달아야지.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쓰기로 했어? Not. 그 다음에 drinking. 요렇게로 쓰기로 했었죠. 그죠? 음. 그 다음에 사 번 볼게요. 이렇게 여러분들은 풀었으면 좋겠어. 아, 요것도 보니까 mind라는 친구가 보이네. 그러면 올바른 형태로 쓴 거가 지금 누구밖에 없겠어? 그치? 사 번밖에 없겠네요. 이렇게 풀어주시면 됐고요.
그 다음에 오 번 볼게요. 다음 두 문장의 의미가 일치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동사 표현을 쓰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축구를 굉장히 어떻게, 축구가 아니라 <laughs> 보고 싶은 대로 보기, 체스를 되게 잘한대. 그럼 우리 무슨 표현이 떠올라야 돼? 뭐뭐를 잘하다? Be good at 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? 그 다음에 육 번 볼게요. 선생님이 수업하면서 이 친구 이 친구랑 같대 라고 했던 건데 여기 출제가 됐어요, 얘들아. 그지? Feel like 그 다음에 ing 형태로 쓰니까 it을 ing로 일이 뭐뭐 하고 싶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올바르지 않은 것을 몇 개 고르래? 요런 것도 체크 잘해야 돼. 두 개 고르라고 했거든. 일 번부터 볼게. 아, 그럼 딱 눈에 보여야 돼. 이제 be, busy, ing. Hate to 괜찮죠? Go, ing. 그 다음에 spend 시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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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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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뭐 써야 돼요? Shopping. ing 쓰셔야죠. 그죠? 그 다음에 오 번. 오 번 같은 경우는 자, look forward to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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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여기 뭐라고 쓰기로 했어? ing라고 쓰기로 했잖아. 그치? 그래서 사 번과 오 번이 정답이 되어야 한다. 이해되셨죠? 그 다음 팔 번 볼게요. 다음 밑줄 친 부분을 to부정사로 바꿔 쓸 수 없는 친구를 고르래. 그럼 독단적으로 to부정사만 쓰는 친구들은 당연히 바꿔 쓸 수 있는데 ing 쓰는 친구들 고르라는 얘기잖아. 그치? 정답. <laughs> 사, 실화야? 일 번. 봐봐. 얘 어때? 얘, 자, 중립인 친구도 파란색으로 ing 괜찮고 to부정사도 괜찮잖아. 얘 어때? ing 괜찮고 to부정사 괜찮고 ing 괜찮고 to부정사 괜찮고 ing 괜찮고 to부정사 괜찮고. 그치? 음, 그래서 지금 파란색 친구들은 to부정사랑 ing 둘 다 목적어를 취하면서 의미 변화가 없던 친구들. 근데 일 번 같은 경우는 enjoy, 독단적으로 나는 ing만 이런 친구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이 정답이 되어야 한다. 이해되셨어요? 자, 그러면 페이지 오십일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. 다음 중 A, B에 들어갈 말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이랬어요. 아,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 이거 외웠으면 한 번에 그냥 아주 쉽게 됐을 것 같아. 그죠? 자, 그래서 정답은 to부정사랑 ing 짝꿍이 아주 사이좋게 되어 있는 친구 사 번입니다. 해석하고 앉아있으면 안 돼요. 그죠? 해석하는 어법 문제가 아니에요. 해석하는 어법 문제는 따로 있어요. 그죠? 아까 뭐 이제 의미가 달라지는 친구들의 문제라고 파악이 되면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. 그지? 그 다음에 십 번. 여기 보시면 이것도 모기를 잡으려고 했었지만 이런 부분은 영작해야겠네. 그러면 애썼어, 애썼어. 오케이. tried to catch가 돼야겠어요. 시도한 게 아니라 애썼어, 노력했어. 그 다음에 자, 봐봐. 차 안에 이미 둔 것을 기억하지 못한 거잖아. 그러면 didn't remember. 앞으로 해야 할 일이 아니라 했던 것을 까먹은 거잖아. 그러니까 leaving 이라고 써야겠죠. ing의 도움을 받아서. 그 다음에 자, 볼게요. 여기서 forgot입니다. 그럼 이런 문제는 해석을 해야지, 그지? Did you pay your cell phone bills? 야, 너 핸드폰 요금 냈어? 그랬더니 Oh, I'm sorry. 안 냈다는 얘기지. 어, 미안한데 안 냈어. 해야 될 걸 까먹은 거야. 그러면 뭐야? to부정사. 해야 할 일을 잊으면 to부정사. 그 다음에 어 쇽쇽쇽쇽 빠르게 가고 있지, 여러분. 어허. 자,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. 그러면 여기서 힌트가 되는 거 이제 보기를 딱 파악하고 내가 이걸 어떻게 풀어볼까 고민했던 친구들도 잘한 거고, 여기를 먼저 체크하신 다음에 아, 동사 쓰면 되는데 to부정사를 못 쓰는 친구들을 적음 체크하면 되겠구나 라고 접근하신 분은 아주 잘한 거야. give up은 뒤에 ing 쓰죠. 그죠? 그래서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십사 번 볼게요. 어법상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하네요. 자, 얘도 동사 체크 살짝. 얘는 <laughs> 우리 배웠었어. 그치? 얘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about 살짝. 동사는 여기에요. 그죠? 어, thank you for, 네, for. 자, 그럼 볼게. finish 다음에 ing 괜찮죠? 그죠? 얼굴 아주 큰 친구가 쓰였네. finish 다음에 ing 괜찮은 것 같아. 그 다음에 stop. 음, stop은 우리 그럼 봐봐. 미래지향적이면은 to부정사 쓰는 거고 과거지향이면 ing인데 stop to act like a baby. 아기처럼 행동하기 위해 멈춰 이래? <laughs> 제발 아기처럼 행동해야 되니까 지금 가던 길을 멈춰줄래? 막 이래? <laughs> 말이 안 돼. 야, 애처럼 구는 거를 멈춰줄래? 라고 하겠지. 그래서 acting. 그게 정답이 이 번이 되겠네요. 우리 살펴보고 가자. be used to ing니까 ing 하는데 이거 중요했지? 익숙하다. 괜찮죠? 그죠? 늦게 일어나는 것에 익숙해졌대. 그 다음에 I'm thinking about, about, for 전치사니까 뒤에 ing 굉장히 잘 써줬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십오 번 볼게요. 자, 십오 번이 마지막 문제네요. 힘을 내주세요. 자, 다음 메모를 보고 주어진 단어를 사용해서 레이첼을 묘사하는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라고 돼 있어요. 자, 레이첼의 직업은 뭘까요? 요거야. 근데 tour 동사로 쓰여져 있으니까 그대로 갖다 쓰시면 안 되고 얘를 보어 자리, 왜냐면 is 뒤에 자리잖아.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 쓸 수 있게끔 바꿔줘야 돼. 그래서 tour, touring guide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죠? 어, 아니다. 돌아다니는 게 아니잖아. 뒤에 목적어가 있네. 아이고, 미안해요. 주어진 걸 안 봤는데 선생님이. 자, 그러면 잠시만 어떻게 쓰면 되냐면 tour guide 하면 안 되지. 가이드를 어떻게 투어해, 그지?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 foreign tourist를 guiding 하는 거겠죠?
그 다음에 보어 자리니까 당연히 ing 쓰셔야 되고, 그 다음에 enjoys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뭘 즐기냐면 other countries를 어떻게 하는 걸 좋아한댔어? 그지? visit 하는 걸 좋아하는데 enjoy 다음에 to visit 쓰면 안 돼. 그지? 뭘 쓰기로 약속했냐면 ing 쓰기로 약속했잖아. visiting 쓰면 되고요. 자, 플랜을 유의해야 될 것 같은데 future plan이 뭐냐면 open a travel agency를 여는 거래. 그러면은 open을 쓰래. 여기 이미 목적어가 주어져 있네. 그지? 그래서 plan to 쓰죠. to 마지막 글자 open <laughs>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그쵸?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렇게 어, 워크북에 있는 chapter test 다 끝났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이 뭘 하셔야 되냐면, 자, 여기, 아, 여기는, 어이구, 너무 올라갔잖아요. 그죠? 몇 개의 문제가 있었어요, 여기 chapter test는? 열다섯 개밖에 없었죠? 그죠? 교과서는 이십 문제였는데. 일단 열다섯 개 중에, 어, 열다섯 개 중에 플러스 몇 개 맞았는지, 근데 바램. 그죠? 몇 개를 맞았는지 반드시 써주시길 바래요. 알겠죠? 그래야지 이제 내가 이 파트를 제대로 이해를 했구나를 선생님도 알 수 있고 여러분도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니까요. 그래서 어, 긴 시간 아주 아주 고생 많으셨고요. 마지막까지 우리 뭐 하셔야 되냐면 뭐 하셔야 돼요? 그치. 오답노트 하셔야 돼요. 선생님이 앞에서 어, textbook 수업했을 때 오답노트 예쁘게 하지 말라고 했어. 물론 예쁘게 하고 싶은 사람 해도 돼요. 근데 이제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알아볼 수 있도록 예쁘게 정리를 해서 어, 음, 마무리 복습을 해주시길 바랄게요. 자, 고생 많았어요.